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예수님께서는 잃은 양을 다시 찾은 목자의 비유와 잃은 드라크마를 다시 찾은 여인의 비유에 이어서 흔히 탕자의 비유라고 불리는 세 번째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비유를 단순히 집을 떠난 탕자가 다시 돌아오는 이야기로 생각하기 쉽지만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전반부에는 집을 떠난 둘째 아들이 다시 돌아오는 이야기가 중심이지만 후반부에서는 계속 집에 있던 맏아들에 대한 내용이 중심을 차지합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를 단순히 탕자의 비유라고 부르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실 두 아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둘째 아들은 집을 떠나 방탕한 삶을 살다가 돌아왔고 맏아들은 집에서 아버지와 함께 지냈지만 아버지를 떠난 것과 다름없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이 이야기를 두 아들에 대한 비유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의 진정한 핵심은 그런 두 아들에게 놀라운 사랑을 베푸시는 아버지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비유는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비유, 은혜로운 아버지의 비유라고 부르는 것이 좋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육 절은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나는 이야기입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 내가 물려받을 유산을 미리 달라고 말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아버지가 죽으면 그 아들들에게 재산을 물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유산 분배에 대한 모든 권한은 아버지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버지가 죽으면 받게 될 유산을 지금 달라고 요구하는 것은 단순히 조금 일찍 독립해서 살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지금 둘째 아들은 아버지와 연을 끊고 살겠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죽은 사람 취급하며 앞으로는 아버지를 아버지로 여기지 않고 당신과 상관없는 삶을 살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아버지는 둘째 아들의 이런 패륜적인 요구를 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아들은 며칠이 안 되어 받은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갑니다. 아버지가 물려준 땅과 가축과 여러 가지 유산들을 다 팔아치우고 그렇게 마련한 돈을 모두 챙겨서 떠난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은 먼 곳으로 가서 허랑방탕하게 그 재산을 낭비하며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탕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율법에 의하면 이렇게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패륜을 저지르며 방탕한 자는 돌로 쳐서 죽여야 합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우리는 이 둘째 아들의 행동이 단순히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한 불효 정도가 아니라 율법에 의해 사형 선고를 받아 죽어 마땅한 심각한 죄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실제로 유대 사회에서는 이런 식으로 패륜을 저지르고 부모를 떠나버린 자녀는 이미 죽은 사람으로 취급하여 장례식을 치르도록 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그는 먼 나라, 곧 이방 나라로 갔습니다. 이는 단순히 육신의 아버지를 떠났을 뿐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와의 언약을 저버린 것을 상징합니다. 아버지를 떠나고 하나님의 언약을 떠나 이방 땅에서 허랑방탕하게 재산을 낭비하며 살던 둘째 아들은 얼마 지나지 않아 빈털터리가 되고 맙니다. 그리고 마침 그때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당장 먹고 살 길이 막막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어쩔 수 없이 이방인의 돼지를 돌보는 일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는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려고 하지만 그것마저도 먹을 수 없는 비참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돼지는 율법에서 말하는 부정한 동물의 대표입니다. 그런 돼지를 치는 일을 한다는 것, 게다가 그 돼지가 먹는 열매조차도 먹지 못할 만큼 배고픈 상태라는 것은 이 둘째 아들이 얼마나 하나님에게서 멀어졌는지, 얼마나 비참한 처지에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모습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떠나 부정하고 악한 세상 속에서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의 결국이 어떠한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아버지를 떠나 마음대로 사는 삶이 자유로워 보이고 즐거워 보일 수 있지만 죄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보호하심과 공급하심에서 단절된 인생은 결국 영적인 굶주림과 고통, 죄로 말미암은 비참한 처지에 놓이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둘째 아들은 이렇게 비참한 처지에 놓이고 나서야 아버지의 집이 얼마나 풍요롭고 안전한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대로 굶어 죽기 전에 아버지께로 돌아가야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자신도 자기가 지은 죄가 얼마나 크고 무거운 것인지를 알기에 아버지께 아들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자신을 그 집에서 일하는 일꾼으로 삼아달라고 빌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아들의 이런 모습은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 어떻게 회개하고 돌아오게 되는지를 잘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죄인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처지가 얼마나 절망적이고 비참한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고서는 소망이 전혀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의 삶에 가득한 고난과 어려움들은 우리로 하여금 죄인인 우리의 비참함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죄악으로 가득한 이 세상을 기억하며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며 회개하는 자로 서도록 우리를 깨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들은 자신이 하나님께 지은 죄가 너무나 크고 무거워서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단순히 하나님께로 가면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께 나아가야만 소망이 있지만 결코 우리에게는 그 앞에 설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은혜로우심에 마지막 기대를 걸었던 것처럼 모든 죄인들은 오직 하나님의 크신 은혜 외에는 그 어디에도 소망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며 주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바리새인들과 율법교사들 그리고 모든 유대인들은 이 아들이 어쩔 수 없이 아버지의 집에 돌아갔지만 이미 자신은 죽은 사람으로 여겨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비참하게 쫓겨나거나 마을 사람들에게 붙잡혀 돌에 맞아 죽는 것으로 이야기가 끝날 것으로 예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아직 아버지의 집에 도착하기도 훨씬 전에 저 멀리서부터 아버지가 그를 먼저 발견하고는 달려와 목을 안고 입을 맞춥니다. 아버지 품에 안긴 아들은 미리 준비한 말을 합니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나 아버지는 이 말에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습니다. 지금 아버지는 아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아들이 돌아왔다는 기쁨에 겨워 종들에게 명령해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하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고 합니다. 이는 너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다. 너는 존귀하고 소중한 나의 자녀다 라는 의미입니다. 아마도 아버지는 아들이 떠난 후 하루도 거르지 않고 마을 입구까지 나와서 혹시나 내 아들이 다시 돌아오지는 않을까 목이 빠지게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아들이 돌아왔다가 마을 사람들에게 먼저 발견되어서 돌에 맞아 죽으면 어쩌나 하는 걱정에 매일같이 먼 곳에 나와서 아들을 기다렸을지 모릅니다. 그런 아버지에게 중요한 것은 아들이 무사히 돌아왔다는 것 뿐이었습니다. 아들이 자신과 집안의 명예를 얼마나 실추시켰는지, 유산을 받아가서 얼마나 큰 재산상의 손해를 입혔는지 책임을 추궁하거나 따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서 아버지는 기쁨으로 가득 차 이렇게 외칩니다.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이 장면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죄인인지를 보여주시며 그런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보여주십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완악하고 패역하며 방탕한 자녀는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돌로 쳐 죽여야 한다는 말씀에 이어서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는 이런 말씀이 등장합니다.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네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나며 그분의 명예를 실추시켰고 그분의 재산에 심각한 손해를 입혔으며 무엇보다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우리는 아버지께 순종하지 않고 방탕하여 술에 잠긴 패역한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에게는 진노와 저주의 심판이 내려져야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회개하며 돌아온 우리를 끌어안고 크게 기뻐하시며 성대한 잔치를 열어주십니다. 그저 돌로 쳐서 죽지 않게 용서해 주시고 일꾼 중에 하나로 여겨주셔서 굶어 죽지 않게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은혜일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여전히 귀한 자녀로 여겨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 놀라운 사랑이 가능했던 것은 완악하고 패역하며 방탕한 자녀가 받아야 하는 저주의 죽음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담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 덕분에 우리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된 영광을 누릴 수 있게 되었고 기쁨으로 충만한 천국잔치의 주인공의 자리에 앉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난 우리를 끝까지 기다리시며 찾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위해 큰 기쁨의 잔치를 열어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더욱 풍성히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에서는 맏아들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안에서 들려오는 잔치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종을 통해 동생이 돌아왔는데 아버지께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되었다는 것을 듣고 그는 노하여 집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분노하며 불평하는 아들을 찾기 위해 아버지가 나와서 아들을 부릅니다. 하지만 맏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저는 이렇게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위해서 종이나 다름없이 일을 하며 아버지의 명령을 어긴 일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저에게는 친구들과 즐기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 주지 않으시더니 창녀들한테 빠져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날려버린 동생이 돌아오니까 살찐 송아지까지 잡아주시다니요.
아버지를 떠났다가 돌아온 둘째 아들이 세리와 죄인과 같은 이들을 상징한다면 아버지와 함께 지내던 첫째 아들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리와 죄인들과 가까이 하시는 예수님에 대해 수군거리며 불평한 것에 대한 대답으로 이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고 내 것이 모두 네 것이 아니냐. 그런데 네 동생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왔으니 잃었던 사람을 되찾은 셈이다. 그러니 이 기쁜 날을 어떻게 즐기지 않겠느냐. 첫째 아들은 아버지의 집에 살면서 아버지의 명령에 순종하고 충성했지만 정작 아버지의 사랑을 알지 못했고 아버지를 사랑하지도 않았습니다. 첫째 아들이 아버지의 사랑을 알았더라면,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을 닮아갔더라면 아버지와 함께 동생을 기다렸을 것이고 동생이 돌아왔을 때 함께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첫째 아들은 아버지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재산을 사랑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아버지를 배반하고 떠난 둘째 아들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첫째 아들은 아버지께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아버지를 사랑하기 때문에 아버지의 명령에 순종했고 아버지를 섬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는 아버지의 집에서 사는 동안 전혀 아들로서의 축복과 기쁨을 누리지 못했고 아버지를 자신의 주인으로, 자신을 아버지의 종으로 여겼습니다. 하나님을 멀리 떠난 둘째 아들과 같은 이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야 하듯이 하나님의 집에 있으면서 하나님을 오해하고 율법에 매여 스스로를 하나님의 종으로만 여기며 자녀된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자들도 회개하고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들에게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리 모두가 오직 은혜로만 설 수 있는 빚진 자들이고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할 것이 전혀 없으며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은혜를 아는 자들은 회개하는 죄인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시는 주님과 함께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이 세상에서의 방탕한 삶을 떠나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교만한 마음으로 율법의 매인 자리에서 참된 은혜로 말미암은 자유와 기쁨으로 충만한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